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참좋은교회 청년부 지체 여러분, 오신영 목사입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우리가 2023년도에 새롭게 유튜브 사역을 시작하게 됐어요. SNS 팀에서 유튜브 팀을 만들어서 이제 인스타그램과 유튜브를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운용하는 계획을 세우고 이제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데, 유튜브를 우리가 시작하면서 어떤 콘텐츠를 하면 좋을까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인스타에도 뭐 영상을 올리기도 하고 하지만 그 인스타에 올라가는 그런 영상 같은 경우는 길이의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인스타를 충분히 영상에 활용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우리가 유튜브를 또 활용하기로 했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또 베드로전서를 시작으로 해서 성경 강해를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설교를 주일에만 딱 듣고 끝나면 잘 기억에 남지 않는 것 같아요. 우리 마음속에 잘 기억에 남지 않고 또 삶에서 좀 적용을 시켜볼까 하면서 아, 이번 주 말씀 무슨 말씀 들었지? 하면서 생각이 들 텐데 그때 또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하나 남기면 좋겠다. 물론 이제 교회 유튜브에 청년부 전체 예배 영상이 있지만 그 영상을 다 보기에는 좀 길이가 길다 보니까 좀 짧게 편집한, 좀 짧게 핵심만 이렇게 추린 그 영상을 보면 또 일주일 동안에 살아갈 힘을 얻고 삶에서 어떻게 적용시켜야 될지 우리 마음속에 좀 길이 생길 것 같아서 이제 이런 시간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하는 주간에, 그러니까 담임 목사님께서 한 달에 2번 정도를 설교를 하시고 또 제가 2번 내지 3번 정도 설교를 하는데 그 시간에 좀 함께 볼 수 있는 영상을 좀 만들어서 여러분이 그 말씀을 더 가깝게 또 살아내고 또 여러분들의 마음의 양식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에서 이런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베드로전서 1장 1절부터 12절의 말씀, 우리가 제자로 살아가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베드로전서 강해를 시작했는데요. 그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핵심적인 내용들 함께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이 말씀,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잠시 멈춰 두시고 베드로전서 1장 1절부터 12절 각 날마다 그 본문을 쭉 읽어보시고 또 성경책을 펼쳐서 혹은 휴대폰으로 좀 이렇게 보시면서 말씀을 좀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베드로전서가 왜 쓰였을까? 이것을 좀 알아야 됩니다. 베드로전서가 쓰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그 당시 유대 1세기에 그리스도인들, 예수 공동체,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에게 박해가 있었어요. 물론 전반적으로 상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멀리하는 로마인들이 있었고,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은 이제 하나님을 유일신으로 섬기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믿는 그러한 사람들인데 로마의 황제는 본인이 신이 되길 원했거든요. 그래서 늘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마찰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관계가 좋지 않았는데 그러다가 이제 AD 63년에서 64년 사이에 로마의 네로 황제가 로마 시내에 불을 저지르는 만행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불이 난, 그러니까 로마 시내가 전체가 불에 타버린 그 사건의 어떤 배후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네로가 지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누명을 쓴 것이죠. 네로 황제가 자기가 로마 시내에 불을 질렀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것을 그리스도인의 소행이다 라고 이제 퍼뜨리기 시작하니까 로마 내에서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탄압과 혹은 그런 박해 이런 것들이 점점 심해졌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뿔뿔이 흩어지게 되죠. 그래서 소아시아 지역으로, 지금의 튀르키예 지역으로 이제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뿔뿔이 흩어졌을 때 그곳에서 숨어 살거나 소극적으로 칩거하거나 이렇게 살았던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오히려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교회를 세우고 그리스도 공동체를 세우는 그런 역사를 이제 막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흩어지게 한 것이 마치 뭐 재난을 당한 난민이 다른 나라에 이제 피하러 간 것이라기보다는 뭔가 복음의 사명자의 모습으로 뿔뿔이 흩어져서 이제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어떤 사명자의 모습으로 이제 나아갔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흩어진 그리스도인을 가리켜서 오늘날에는 디아스포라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디아스포라라고 하는 말이 두 가지의 이제 단어가 합쳐진 말인데 디아와 스포라. 그래서 흩뿌려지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디아스포라 그리스도인들이 각각의 이제 사명지를 찾아가서, 물론 이제 그 그림은 박해와 고난을 피해서 도망간 것이지만 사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그들을 통해서 여러 세계에 복음의 씨앗을 뿌리기 위함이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의 주제가 뭐냐라고 했을 때 한마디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산소망입니다. 그들 디아스포라 그리스도인들이 흩어져서 자신의 복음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그 원동력이 무엇이었느냐라고 했을 때 그들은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소망을 두면 이 세상이 멸망할 때 혹은 그 끝이 왔을 때 그 소망도 죽어버리겠지만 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절대 그 소망이 끝나지 않는 겁니다. 끝까지 살아 숨쉬는 소망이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저 본향에 대한, 저 천국에 대한 하늘 소망이 있었고 그 소망이 바로 산 소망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내가 이 세상에서 죽더라도 나는 저 하늘에 본향에 내 집이 있다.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실 그리스도가 있다. 라고 하는 그 소망을 붙들고 이제 복음의 씨앗을 증거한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순교하는 사람들도 많이 생겼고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의 가장 처음에 이제 우리가 봐야 될 전체적으로 개념을 잡고 베드로전서 계속해서 봐야 될 텐데, 우리가 이 베드로전서 개론에 해당하는 베드로전서 1장 1절에서 12절 말씀에 우리 가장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겨야 되는 것은 우리가 이 삶에서 이 현대에 살아가는 이 21세기의 삶에서의 디아스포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당시 유대 1세기에 흩어졌던 디아스포라처럼 오늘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을 붙들고 세계로 나아가는 디아스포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당시 유대 1세기의 디아스포라들의 상황과 오늘날 디아스포라 된 우리의 상황이 어떤 것이 같느냐. 물론 그 유대 1세기에는 실제로 육신의 어떤 해를 입고 박해를 당하고 죽임을 당하기도 하고 그러한 일들이 펼쳐졌지만 오늘날엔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로 그런 유대 1세기 당시처럼 힘들게 신앙생활하지 않고 편하게 신앙생활하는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삶을 살아가면서 엄청난 박해를 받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시선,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하고 종교를 갖지 않는 어떤 오늘날의 문화 가운데에서 종교를 갖는다. 그것도 많이 욕먹는 그런 그리스도인, 그러니까 기독교라는 종교를 갖는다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의 우리의 삶도 그 유대 1세기에 많은 박해와 고난을 당했던 그리스도인들과 같은 비슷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이러한 21세기의 디아스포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곧 산소망이다. 우리가 이 세상에 미련을 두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어떤 성공을 해볼까? 이 세상에서 박해를 받지 않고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간다면 세상에서의 소망은 이룰 수 있겠지만 그것은 결국 이 세상이 끝날 땐 죽은 소망이 됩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저 하늘의 소망을 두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런 박해와 환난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끝까지 버티고 인내하며 살아간다면 저 세상에 이제 끝이 왔을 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재림하셨을 때는 그때는 이제 우리 세상이 되는 겁니다. 우리 산소망을 가지고 있었던 디아스포라 그리스도인들의 그 세상이 펼쳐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는 힘들게 살 겁니다. 비록 성공하지 못하고 떵떵거리면서 살아가지 못할지라도 우리가 저 소망을 붙들고 산 소망을 붙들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세상의 어떤 환난과 고난을 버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그 환난과 고난을 버티면서 살아간 뒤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을 때 우리를 잘했다 칭찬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저 천국 백성 삼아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는 산 소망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복음의 능력을 붙들고 이 세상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라 저 천국 소망을 바라보고 나는 산 소망을 가진 디아스포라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하는 그 마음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신다면 오늘날 참 힘들고 어려운 세상이지만 그래도 주님 붙들고 버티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삶을 살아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 특별히 청년들의 삶이 참 더 힘들잖아요. 세상의 문화와 더 가깝게 있고 막 확확 변하는 그런 세상의 분위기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든 그리스도인으로 버텨내야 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처해 있는 것이 바로 청년 세대인데, 이런 소망을 붙들고 살아간다면 여러분들도 그 삶에서 충분히 승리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화이팅이고요. 정말 이 세상과의 싸움에서 지지 마시고 막 이렇게 개선장군처럼 이렇게 세상을 막 찍어 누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없겠지만 그래도 버텨내고 인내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베드로전서 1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가지고 그 당시 디아스포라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뿔뿔이 흩어져서 그리스도의 능력을 감당할 수 있었는지 우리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결론은 그것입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바라는 산 소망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그 산 소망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여러 가지 환난을 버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실 것을 믿고 의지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이 험난한 세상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